도둑놈아! 더러운 놈! 자, 들어보세요.
제 가족이 아파 죽어가고 있어요. 동전 몇 닢만 주시겠어요?
저주하라! 기독교 왕과 이교도 부대를 저주하라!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있으니 벌을 받아야 한다.
어떻게 저렇게 방관될 수가 있지?
남은 것은 고통이 남을 뿐이다. 십자 전쟁이라 하고 있다. 무엇을 위한 십자 전쟁인가? 무지, 잔혹함, 광기, 저항해야 한다. 어떻게든 싸워야 한다.
ادفع ثمن خطاياك.
누군가를 죽였어. 그리도예요. 여기에요.
여기 있으면 안 되니 사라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드시고 마시십시오. 제가 드리는 행복을 마음껏 즐기십시오. 천천히 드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겠지? 좋아, 좋아. 모두 행복해 보이니 기쁘구만. 지금은 암흑시대라네. 친구, 즐길 수 있을 때 지금 즐겨야 하네. 전쟁이 우리 모두를 삼키려 드네. 살라 알딘님은 믿음에 따라서 용감히 싸우시고 우리는 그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고 있네. 여러분의 마음이 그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는 것이네.
축배를 제안하네, 친구들이여. 오늘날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친구들이여. 모든 일이 전부 다 잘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네. 자상하군. 이렇게 대우해줄지 몰랐네. 나에게 잔혹한 비평을 내세우던 자네들이 말이야. 아닌 척하지 말게. 나를 바보로 하는 건가? 몰래 뒤에서 하는 말을 듣지 못했다고 생각했나? 다 알고 있네. 안타깝게도 잊을 수는 없을 것 같지만 오늘 밤의 모임은 그것 때문이 아니네. 전쟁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어. 특히 자네들의 역할에 대해서. 수천 명이 희생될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너무 많이 돈을 쏟아붓고 있네. 왜 우리가 싸우고 있는지조차 모르는데 말일세. 성지의 고결함을 유지하기 위해? 적의 사악한 의도 때문에? 이런 것들은 모두 거짓말이네. <laughs> 아니야. 모든 고통은 두려움과 증오로 시작되네. 그들이 다르다는 것이 싫은 것이네. 그리고 내가 다르다는 것도 싫은 것이네. 인정, 자비, 용인, 이러한 단어는 자네들에게 의미가 없네. 금과 영광을 찾아서 우리 땅을 쳐들어오는 이교도 침략자들에게도 의미가 없네. 그러니 이제 그만해야 한다고 생각하네. 나는 다른 대의를 믿고 따르기로 했네. 모든 사람들이 평화롭게 공존하는 신세계에 대한 대의 말일세. 아쉽게도 아무도 보지 못하겠구만. 도망치려는 자를 모두 죽여라.
넌 이제 죽었다.
어떻게 했지?
잡아내겠어. 나로부터 도망칠 수 없어. 쫓아가라.
날 죽이지 못할
Kime boyun eğmek istiyor? Kime boyun eğmek istiyor?
이제 평화로울 것이다. 더 이상 말에 의해 다치지 않을 것이다.
왜 이러는가?
네가 이끌겠다고 주장한 사람들로부터 돈을 가로채 불분명한 목적으로 보냈다던데 그 돈이 어디로 왜 보내졌는지 알고 싶다.
날 보게. 나의 시민들에게 맞서는 것이 나의 천성일세. 그리고 이 공연한 목적은 그들의 증오에 찬 함성을 덮어주는 정도라네.
그럼 결국 복수 때문이란 건가?
아니, 복수가 아니라 양심 때문이네. 내가 어찌 나를 혐오스럽다 한 그 신을 섬기기 위해 벌인 전쟁에 자금을 조달할 수 있겠는가?
살라알딘을 섬기지 않는다면 그럼 누구를 섬기나?
때가 오면 알게 되겠지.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럼 왜 숨기는가? 왜 이런 악한 행위를 하는가?
당신의 일과 다를 바 없지. 그들이 죽으면 남겨진 자들의 삶이 개선되리라는 굳은 믿음 때문에 그들을 죽이지 않는가? 다수의 선을 위한 작은 악행. 결국 우리는 같은 처질세.
아니, 우린 전혀 같지 않아.
아, 하지만 자네 눈에서 의심이 보인다네. 우릴 멈추게 할 순 없을 거야. 곧 신세계가.
어렵지 않을 거야.
Kaçmasına izin vermeyin.
또 죽이기 전에 멈춰주세요.
Gel buraya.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Kaçın!
어.
Tez durdurun onu.
도와주세요! 미쳤어요! 죽이려고 해요, 날!
Kovalayın.
손님이 필요하신 물건 있습니까?
제발요, 돈 좀 있으신가요?
أنت تتبع طريق الضلال.
Beni yenemeyeceksin. Seni gözüm kapalı bile yenerim.
أردت الأمر على ذلك النحو، أريد أن سوف أنهي هل يكن ذلك؟
Ye!
توقف عن الجري، لن تهرب.
Gel buraya. Durdurun onu. Tez durdurun onu. Gel buraya.
إذا أردت الأمر على ذلك النحو
Ye! Çekil kenara, çekil kenara. Çabuk. Kaçman fayda etmez. Sıçan gibi saklanıyor.
벌써 자네의 성공담이 들리는구려.
아블리쿠드의 공포의 군림도 막을 내렸지.
반가운 소식이군.
그는 그의 파티에 참석한 사람들을 독살했어. 겁쟁이 같은 놈. 그는 끝내고 싶어했던 전쟁이 그들 탓이라고 비난했지.
이상하군. 하지만 상인의 왕은 약간 다르다고 하지 않았는가? 아마도 그가 미쳤다는 증거가 아니었겠는가?
아마도.
별로 납득이 안 되는 모양이군. 그럼 주인님께 여쭤보게나.
그러겠네. 주인님이라면 알고 있겠지.